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증평군 충북도의회 연종석 의원입니다. 여기는 우리 증평군 우리 체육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증평군 그라운드 골프장입니다. 어르신들이 여가활동을 하기 위해서 전천후 사계절 골프장 이제 연습장을 지었는데요. 뒤에 있는 것은 어르신들이 여가활동을 한 다음에 사무실 자리가 없고 쉴 곳이 없어서 작년에 이렇게 사무실까지 줘가지고 어르신들께서 편하게 이렇게 운동도 하고 여가생활도 이렇게 하는 곳입니다. 네, 요 뒤에 보이는 그 공사 현장은 제가 선거 공약 때 공약을 걸은 인도교 사업입니다. 도비 15억 6천만 원, 군비 12억 3천만 원 정도를 들여가지고 지금 공사가 진행 중에 있고요. 요쪽에 보시면 돌다리가 있습니다. 형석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이 우기 때 약간 위험성이 있어가지고 제가 도의원이 되면 요 뒤에 있는 인도교를 한번 설치해 봐야 되겠다 해서 지금 이 공사를 시작하고 있는 현장입니다. 네, 증평군에는 3대 명소가 하나 있습니다. 요 앞에 보이는 이 보왕천 미루나무 숲이 있는데요. 이건 전국에서도 유일무이한 곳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여기를 찾는 분들께서 이 화장실이 불편함을 많이 느끼고 있었는데 도비 3억을 들여가지고 이 뒤에 있는 이 화장실을 새롭게 이렇게 단장을 하고 져가지고 불편함이 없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우리 증평군을 많이 찾으시기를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지금 이 자리는 증평읍 송산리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. 이 좌측에는 우리 증평군이 자랑하는 증평 군립도서관이 있고요. 그 옆에는 독서광 김득신 문학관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지금 제 뒤로 이렇게 보이는 곳은 증평군 청소년 문화의 집을 이렇게 건립 중인데요. 균특 사업, 또 군비, 도비 합쳐가지고 56억 원 정도를 들여가지고 건립 예정에 있습니다. 우리 증평군의 미래를 짊어지고 갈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문화의 집을 지금 건립 중인데요. 지금 증평 군립도서관과 김득신 문학관과 청소년 문화의 집이 이렇게 다 준공이 되면은 우리 교육과 문화의 도시로 이렇게 거듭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끝으로 국민 여러분, 코로나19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시죠? 우리가 정말 합친다면 코로나19 극복할 수 있습니다. 또 백신이나 여러 가지 정부에서 잘 추진하고 있으니 국민 여러분 믿고 잘 따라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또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여러분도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회장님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네.
반갑습니다.
네. 지금 이 골프장 전화했는데 지금 생활하기 어떠십니까? 예.
아이고, 우리 저 연종석 도의원님이 아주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사무실도 마련이 되어 있고 또 여기 그린 아주 이 골프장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우리 아주 참 노인들이 아주 즐겁게 그라운드 골프를 치고 있습니다. 항상 우리 연종석 도의원님께 아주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
아, 예.
예.
아, 이제 바로 이제 도민체전이 있을 것인데 뭐 어떻게 이렇게 전략과 전술이 있어요?
예. 그래서 예.
예.
지금 도민체전이 5월 27일, 28일 이틀간 진천에서 이제 열리는데 저들 아마 이 도민체전 선수를 전부 다 지금 뽑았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남자 7명, 여자 7명 해가지고서 지금 저 매일 연습을 하고 있는데, 다만 우리 증평 그라운드 골프가 아주 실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번에 아마 도민체전에서 틀림없이 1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예. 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, 예.
언제나 필승하시고 이번 도민체전에 최고의 성적을 거두시기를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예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